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이다. 내 언어가 나의 세상을 만들어간다. 한계 없는 인생은 내가 선택한 언어에서 출발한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하와이대저택입니다. 언어는 만물의 척도다. 생각도 일종의 언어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20세기를 대표하는 철학자 비트겐슈타인은 말과 글, 그러니까 이 언어에 정말 진심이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만나는 방법도 결국 글이고 말이잖아요. 제가 쓰는 글이 제가 가진 세계이고 제가 하는 말이 저의 우주입니다. 오늘은 비트겐슈타인이 남긴 흔적을 따라 언어의 세계를 넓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죠. 김종원 작가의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이다에 담긴 인사이트를 가져와서요. 저의 생각, 저의 언어를 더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요, 분명히 여러분의 언어, 여러분의 세계는 확장돼 있을 거예요. 대신 여러분은 뜨거운 마음으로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어른인가? 이렇게 묻는다면 뭐라고 답할 수 있을까? 나는 이렇게 답할 수 있다. 어른이란 사용하는 말이 다른 사람이다. 그래서 그들은 단어를 골라서 사용한다. 단어를 골라서 사용한다는 건 자아성찰이 하루 종일 깨어있는 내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이야기다. 진짜 어른은 억지나 강요가 아닌 스스로의 의지로 24시간 내내 자아성찰을 반복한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을 살아간다 해도 모두 같은 삶을 사는 건 아니다. 삶의 모습은 매우 다르다. 원인은 언어에 있다. 내가 만들고 싶은 제품이나 콘텐츠를 다른 사람에게 잘 설명할 수 있어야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통해 누군가를 설득시킬 수 있으려면 우린 매일 언어와 싸워야 하고, 사실 지금 이 순간에도 싸우고 있다. 만약 늘 자신의 결과물이 만족스럽지 않거나 이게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든다면 다른 사람이나 상황이 아닌 자신의 언어, 자신의 표현력을 먼저 돌아봐야 한다. 가난이 대물림되는 게 아니라 가난의 언어가 대물림되는 것이고, 최악의 나날이 대물림되는 게 아니라 최악의 언어가 대물림되는 것이다. 남들보다 치열하게, 누구보다 애쓰고 있지만 잘 안 풀리는 건 운이 없어서가 아니라 잘 안 되는 언어를 쓰고 있다는 이야기다. 더 좋은 인생을 원하는가? 그 인생에 맞는 언어를 사용해야 한다. 좀 더 분명하고 선명하게 표현할수록 내가 원하는 인생, 아니 그 이상의 인생을 살아갈 가능성도 높아진다.
일상생활에서 타인에게 섭섭한 마음이 들 때가 있다. 하지만 이 섭섭한 마음은 상대에게 필요 이상으로 기대해서 나온 개인적인 사정이다. 섭섭하다고 느끼는 건 자유지만 그걸 상대에게 굳이 말해서 해소하려 한다면 그건 미련한 선택이다. 왜냐고? 상대도 마찬가지로 당신은 절대 짐작도 못할 부분에서 당신에게 섭섭한 마음을 느끼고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누군가 먼저 섭섭한 마음을 표현하면 기다렸다는 듯 상대방도 바로 나는 뭐 섭섭한 게 없는 줄 알아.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로 시작해 말 그대로 섭섭한 대화가 끝도 없이 이어진다. 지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지겨운 섭섭한 대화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하지만 이런 늪에 절대로 빠지지 않는 사람이 있다. 바로 언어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다. 한 개를 보면 100개를 짐작할 수 있는 사람은 한 개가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제대로 소통하기 어렵다. 자신이 보는 한 개가 전부라고 생각하기에 나머지 99개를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에게 왜 더 많은 것을 고려하지 못하느냐라고 아무리 소리쳐 봐도 그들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언어 수준이 높은 사람들은 결국 다른 선택을 한다. 자신처럼 한 개를 보면 저절로 100개를 짐작하는 사람들을 찾아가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인연을 맺는 것이다. 이 과정을 압축하면 이렇다. 사람은 결국 말이 통하는 사람끼리 만나게 된다. 그렇다. 우리는 언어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과 어울릴 수밖에 없다. 말이 통하지 않으면 오랫동안 함께 지내며 소통하기 어렵다. 언어 수준이 높은 사람, 한마디로 쉽게 흘리거나 스치지 않는 것이다. 자신의 방식으로 분석하고 체계적으로 분리해서 지성의 창고에 담는다. 어떤 측면에서 보면, 다른 측면에서 보면 가장 중요한 측면은, 비트겐슈타인은 유독 측면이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했다. 측면이란 사물이나 현상의 한 부분 또는 한쪽의 어떤 면을 표현한 매우 섬세한 말이기에 그렇다. 만약 마케팅 분야에서 일하는 어떤 사람이 자신이 읽을 책을 샀는데 마케팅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책만 골랐다면 그는 아직 초보 마케터일 가능성이 높다. 이유는 간단하고 분명하다. 그는 마케팅에서만 마케팅을 볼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전문가의 선택은 다르다. 그는 마케팅 서적에 자주 나오는 중요 키워드인 심리, 대화, 고객, 서비스, 기획과 같은 주제의 책을 골라 조금 더 시야가 넓은 독서를 한다. 보는 측면이 넓어진 만큼 당연히 나오는 결과도 풍성해진다. 그렇다면 최고로 평가받는 예술 분야의 전문가들은 어떤 책을 고를까? 알 수 없다.
과학이나 전쟁의 기술에서 영감을 얻고 발레와 수학 공식에서도 아이디어를 얻는다. 다양한 측면에서 이미 분야를 파괴하고 그 중심에서 세상의 모든 기준을 새로 창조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떤 영역이든 예술가 수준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서로 쉽게 통한다. 영역이 따로 존재하지 않기에 그렇다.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과 수준을 높이고 싶은가? 그렇다면 당신이 읽는 책의 키워드를 바꿀 필요가 있다. 키워드가 바뀌면 내가 활동하는 무대가 바뀐다. 내 언어와 의식 수준이, 내가 가진 에너지가 놀랄 만큼 향상된다. 비트겐슈타인에게는 4명의 형이 있었다. 놀랍게도 4명의 형 모두에겐 이런 공통점이 있었다. 집안은 매우 부유했지만 정신은 극도로 약했다. 지독하게 무기력하고 우울했다. 실제로 첫째 형은 아버지와의 불화로, 둘째 형은 군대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 셋째 형도 술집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비트겐슈타인의 형제 4명 중 셋이 청년기에 스스로 세상을 떠났고 나머지 한 명만이 피아니스트가 됐다. 이런 환경에서 제대로 산다는 건 쉽지 않다. 같은 선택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만으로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다. 그는 결코 스스로 세상을 등지거나 무기력한 삶으로 빠지지 않았다. 오히려 스스로 자신의 삶을 개척하면서 누구보다 역동적인 인생을 살았다. 그 비결은 대체 어디 있었던 걸까? 죽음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은 62세에 전립선암을 선고받았다. 하지만 당시 그는 오히려 희망이 가득한 이런 유언을 남겼다. 사람들에게 내 삶이 아주 멋졌다고 전해주세요. 비트겐슈타인의 당시 상황이 너무나 우울해서 그의 형제들이 그랬던 것처럼 같은 선택을 한다 해도 뭐라 할 수 없는 환경이었지만 그는 달랐다. 그런 유혹에서 그가 자신을 지킬 수 있었던 건 그 강력한 무기는 바로 희망의 언어에 있었다. 그는 아픈 사람이 주사를 통해 치료제와 영양제를 맞듯이 자신에게 매일매일 희망의 언어를 주입했다. 모든 문제는 풀기 위해서 얽혀 있는 것이다. 지금 나는 확실하게 잘 되는 과정에 있다. 많은 돈이 아니라 굳은 의지가 나를 키운다. 내 하루는 귀한 것으로 가득하다. 좋은 기회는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찾아온다. 중간에서 멈추지 않으면 원하는 곳에 도착할 것이다. 나는 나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살고 있다. 나는 말과 행동으로 희망을 그릴 수 있다. 말로 표현할 수 있다면 그걸 잡을 수도 있다. 나의 모든 현실은 내가 원한 것들이다.
파도가 여기에서 저기로 억지로 떠밀려서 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시선을 바꿔보면 파도 조각 하나하나가 모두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생명으로 보이게 된다. 시각을 바꿔서 생각해 보면 이야기가 달라지는 것이다. 인생이라는 바다는 절망하는 사람에게는 끝없이 절망만 보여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찾는 자에게는 희망을 안겨준다. 그렇다. 나의 인생은 절대로 떠밀려서 가는 삶이 아니다. 스스로 선택한 것을 하나하나 처리하는 과정을 통해 나는 이미 어제보다 오늘 더 나은 내가 되었다. 내가 분투하며 보낸 어제가 오늘의 내 삶을 지켜주고 있으니까. 40대 이전에는 실감하기 어렵지만 40대 이후에 우리의 인생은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급격하게 변한다. 그리고 벌어진 간극, 수준의 차이를 만회하기도 쉽지 않다. 나이 먹는 것과 상관없이 여전히 나약한 내면에 스스로 가진 게 없다고 생각이 되면 흉내내는 삶을 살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다. 허세와 과장, 없지만 있는 척을 하면서 연기를 하게 된다. 더 늦기 전에 스스로 바꿔야 한다. 아침에 일어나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지금 시작해야 할 일을 지금 시작하고 그 과정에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쏟아낼 수 있다면 달라질 수 있다. 그 과정의 시작은 내가 쓰는 언어를 바꾸는 것이다. 비트겐슈타인의 말처럼 인간이 나이 든다는 건 자신의 언어를 정밀하게 세련화하는 과정이다. 정말 그렇다. 아무 생각 없이 내가 써왔던 평생의 언어가 내 인생을 만들었다. 이 말이 누군가에겐 안도의 말로, 누군가에겐 뼈아픈 말로 다가올 수도 있다. 무언가를 제대로 안다고 말하려면 당연히 그걸 잘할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나만의 언어로 명쾌하게 또 분명하게 설명할 수도 있어야 한다. 이게 시작이다. 표현할 수 없다고 숨어버리거나 척하지 말아야 한다. 언제나 나 자신을 붙잡고 살아야 한다. 오늘 하루 이 말을 기억하라. 낯선 언어가 인식을 확장시킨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